이번 주부터는 여름 휴가를 앞두고요. 커플닷넷과 또 투어닷컴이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을 한다라고 합니다. 이 이벤트 소개부터 하고요. 그 이어서 결혼 준비 잘 된 싱글분들 바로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벤트, 어떤 행사 이벤트일까요?
네, 여름 휴가지 K 에이아이 매칭입니다. 네, 이름부터 참신하죠?
오. 네.
네, 이제 휴가철이 다가오는데요. 국내외 인기 휴가지를 선정해서 어, 비슷한 장소 그리고 비슷한 기간에 그 지역을 여행하는 분들이 계실 거잖아요.
네.
그래서 현지에서 만날 수 있도록 이성을 추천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네, 휴가 일정이 비슷한 분들 중에서 어울리는 남녀를 매칭을 해드리는 건데요. 휴가지 소개팅이라고 이해를 하시면은 아주 편하게 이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휴가지 특별 매칭이 진행되는 곳 어디인가요?
네, 정말 유명한 여행지들인데요. 한국을 포함해서 다섯 개국 총 여덟 개 지역을 오늘 소개합니다. 한국은요, 부산의 해운대 해수욕장, 그리고 경포, 강릉의 경포 해수욕장, 그리고 일본은 오키나와 홋카이도, 그리고 미국은 엘에이, 산타모니카, 뉴욕이고요. 캐나다의 토론토, 호주의 시드니입니다.
네, 이렇게 그럼 여름 휴가지 매칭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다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우선 커플닷넷이나 저희 투어닷컴에 프로필 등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름 휴가지 매칭을 신청을 하시면 네, 같은 지역으로 이제 휴가를 가시는 분들을 저희가 이제 추천을 해드리는데 최대 열다섯 명까지 추천을 합니다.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직접 만남 신청을 하거나 이제 반대로 받으실 수도 있는데요. 이제 상호 수락을 하면 저희가 연락처를 교환해드리고요. 그러면 휴가지에서 만남을 받-, 갖는 그런 방식입니다. 이제 미리 신청을 하시면 저희가 이제 매칭 기간은 칠월 이십육일부터 팔월 구일까지 매칭을 진행해드립니다.